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오렌즈와 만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서클렌즈, 컬러렌즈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오렌즈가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오렌즈는 그만큼 되게 오래됐고 인지도도 가장 높은 렌즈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클렌즈의 그런 역사적 흐름을 살펴보자면 처음에 우리가 중학교 때 끼던 그런 동그란 원 컬러 서클렌즈부터 시작해서
2컬러, 3컬러, 4컬러까지 나오고
그 다음 세대의 렌즈가 바로 오렌즈에서 처음 출시했던 홍채 렌즈거든요. 오렌즈의 홍채 렌즈 특집편 스칸디와 스페니쉬 전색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스페니쉬랑 스칸디 비교도 해드리고 전색상을 꼼꼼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홍채 렌즈의 특징이 그래픽이 안쪽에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서클 라인은 제 눈동자가 만들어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엄청 자연스럽게 외국인 눈동자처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렌즈입니다. 그리고 이 스칸디 같은 경우에는 색감 자체가 굉장히 밝고 뚜렷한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헤이즐 컬러도 아까 가까이서 보셨을 때 엄청 밝은 브라운 톤에 속하거든요. 너무 다운된 브라운보다는 약간 머리 색깔도 밝고 밝은 느낌의 브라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그런 헤이즐 컬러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컬러는 그레이 컬러인데 아까랑 그래픽은 똑같고 컬러가 이제 다르니까 느낌이 확 달라지죠? 그레이 컬러인데 정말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어요.
안에 올리브 컬러 같은 것도 있고 스카이 블루 컬러도 섞여 있고 안쪽에 그래픽은 또 오렌지 브라운 같은 게 섞여 있어서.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 오묘한 그레이 컬러고 직경이 작다 보니까 데일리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좀 꾸안꾸 느낌의 그레이 컬러예요.
다음 컬러는 올리브 컬러입니다. 제가 스칸디 시리즈를 옛날부터 계속 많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특히 올리브 컬러는 제가 1+2 하고 이러면 달려가가지고 쟁여놨을 정도로 가장 좋아하는 컬러고 정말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보시면 되게 안쪽에 브라운 컬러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막 연두색 이런 느낌 아니고 엄청 고급스럽고 오묘한 느낌의 올리브 컬러입니다. 직경 자체도 작아서 올리브 컬러지만 데일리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렌즈예요. 다음 컬러는 라이트 그레이 컬러입니다. 아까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꾸안꾸 느낌의 데일리한 느낌이 조금 더 많은 스타일의 렌즈였다면 라이트 그레이는 조금 더 화려한 스타일의 렌즈예요. 그래서 진짜 꾸민 날에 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스타일의 완전 밝은 그레이 컬러예요. 아까는 꾸안꾸였다면 지금은 꾸꾸 느낌. 제가 이 아쿠아 컬러는 예전에 유튜브 초창기에 오늘의 립 찍을 때 그때도 완전 새까만 흑발에다가 약간 보랏빛 도는 립 바르고 이 렌즈를 꼈었거든요. 그때 렌즈 무늬가 진짜 많았어요. 아쿠아 컬러. 정말 바다를 담은 그런 아쿠아 컬러라서 제가 그런 꾸미는 메이크업에 진짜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보시면 얘도 블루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색감이 섞여서 정말 외국인 눈동자 같은 그런 느낌의 렌즈입니다.
지금 스페니쉬 브라운, 스칸디 헤이즐 컬러를 끼고 있는데요. 스페니쉬 브라운, 스칸디 헤이즐입니다. 확실히 스칸디가 조금 더 밝은 느낌의 브라운 컬러고요. 스페니쉬가 색감 자체는 좀 더 부드러워요. 근데 그래픽이 스칸디는 조금 더 동그랗고 넓은 느낌이고 스페니쉬는 조금 더 뾰족뾰족하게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스페니쉬가 그래픽도 조금 더 자연스럽고 색감 자체도 스칸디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데일리로는 스페니쉬 브라운이 조금 더 적합하고 조금 꾸민 느낌은 스칸디가 조금 더 나는 편이에요. 이 스페니쉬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홍채 렌즈의 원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스페니쉬가 조금 직경이 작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페니쉬의 그래픽은 그대로 가져가되 서클 라인이 좀 더 또렷하게 있는 스페니쉬 서클도 있으니까 스페니쉬 서클도 진짜 예뻐서 제가 지금 저기에도 쟁여져 있거든요. 스페니쉬는 정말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스칸디보다 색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좀 더 데일리한 느낌으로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스페니쉬, 좀 나는 그래도 렌즈 꼈다 하는 느낌을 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스칸디를 추천해드립니다. 여기가 스페니쉬, 여기가 스칸디고요. 확실히 스페니쉬가 조금 더 자연스럽죠? 스칸디 그레이 컬러는 진짜 엄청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고 색감 자체도 더 밝은 편이고요. 스페니쉬는 조금 더 그레이 느낌이 많이 나고 훨씬 자연스러워요. 굉장히 직경 자체도 작고 색감도 부드럽고 그래픽도 자연스러워서 난 진짜 데일리한 그레이 렌즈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해드리는 렌즈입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올리브 컬러 스페니쉬랑 스칸디 양쪽 다 보여드릴 건데, 스페니쉬는 monthly, 스칸디는 one day로 보여드릴 겁니다. 여기가 스페니쉬, 여기가 스칸디예요. 어떤 차이냐면 스페니쉬는 일단 조금 더 deep한 느낌의 올리브 컬러고 스칸디는 조금 더 light한 느낌의 올리브 컬러예요. 그래서 양쪽 다 스페니쉬의 올리브 컬러를 껴줬는데 스칸디랑 비교했을 때 스페니쉬가 확실히 조금 더 deep한 그린 컬러라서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나는 약간 deep한 올리브 컬러 렌즈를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스페니쉬, 나는 더 밝은 느낌의 올리브 컬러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스칸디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둘 다 구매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스페니쉬랑 스칸디 거의 전 컬러를 예전부터 다 구매했었는데 이 peach 컬러는 제가 처음이에요, 지금. 근데 진짜 너무 예쁜데요? 보이세요? 난 왜 이때까지 peach를 안 샀는가? 이게 peach 컬러인데 약간 브라운 느낌도 나고 핑크 느낌도 나고 peach도 섞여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뭐 peach 렌즈 하면 너무 튈 것 같고 그러잖아요. 스페니쉬 그래픽 자체가 너무 자연스럽고 색감도 브라운이랑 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서 그렇게 부담스럽거나 튀는 느낌이 아닌 peach 컬러고요. daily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밝기랑 컬러감이에요. 이번 색상은 스페니쉬 스카이 색상입니다. 이제 마지막 컬러라서 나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laughs> 그래도 착용감이 다 너무 좋아서 눈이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요거 스카이 컬러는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의 블루 색상이고요. 일단 스페니쉬 그래픽 자체가 자연스럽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지 않은 블루 렌즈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약간 그레이 느낌도 나고 약간 푸른 그레이 느낌? 일단 너무 자연스러워서 진짜 외국인 눈동자, 그리고 아이돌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그런 눈동자 만들어주는 렌즈입니다. 짠! 그래서 오늘 제가 오렌즈 홍채 렌즈 특집 스페니쉬와 스칸디 컬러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는 컬러부터 화려한 컬러까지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고, 몇 가지 컬러들은 one day로도 출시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착용감은 뭐 제가 말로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오렌즈 렌즈들 착용감 좋은 건 다들 아시겠죠? 그래서 착용감이 제가 지금 10개나 계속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하고, 어제도 촬영한다고 계속 꼈다가 뺐다가 했는데도 지금 눈이 되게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장시간 착용하는 분들한테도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오렌즈에서 렌즈 구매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오렌즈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여러 가지 렌즈 회사를 다 섭렵했지만 마음속에 고향 같은 곳이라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